펩시 치킨 전용 리뷰.
먼저 가격은 이천이백 원, 배송비 별도고요. 일본에서 가라아게 전용 펩시라고 출시를 했는데 칼로리는 영 칼로리에다 전용 통역사를 통해 확인해봐도 가라아게 전용 펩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득 따라서 한번 먹어보면 그냥 콜라인데? 그래서 바로 한국 펩시 제로를 들고 와서 똑같이 가득 따라서 먹어봤는데 이제야 알겠더라고. 덜 달아. 좋게 말하면 깔끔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밍밍하다. 개인적으로 콜라를 잘 안 먹지만 그나마 코카콜라 파인 이유가 덜 달아서인데 그런 면에서 이게 더 제 취향이긴 합니다만 두 개 동시에 먹으니까 확실히 한국게 강해요. 개성이. 그리고 또 한국이 강합니다. 탄산이. 그래도 이건 가라아게 전용이니까 가라아게를 들고 와서 시간을 두고 한 번씩 먹어봤는데 이게 확실히 가라아게 전용이긴 하더라. 기존 펩시 제로는 먹고 나면 끝에 단맛의 여운이 길게 남아서 좀 별론데 가라아게 전용은 맛이 딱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입안을 청소해주는 느낌이라 좀 더 술술 들어가는 느낌? 게다가 통역사에 따르면 식이섬유도 들어서 소화도 도와준다니까 더할 나위가 없다. 뭐 치킨이건 가라아게건 튀김이건 뭐다? 맥주가 짱이다.
아유, 이거거든.
끝! 아니 근데 펩시 제로 왜 작은 거는 잘 안 파는 걸까요? 안 그래도 콜라를 잘 안 먹는데 큰 거 사서 이제 어떻게 처리하지?